안녕하세요. 오늘은 카슈미르 샤이비즘이 제시하는 어쩌면 좀 급진적일 수 있는 현실에 대한 관점, 그 가장 핵심적인 부분으로 여러분을 초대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매일 발딛고 서 있는 이 세상의 진짜 본질이 뭘까? 이 근본적인 질문을 가지고 한번 탐구를 시작해보죠.
자, 우리가 매일 보는 이 세상 있잖아요. 정말 수많은 서로 전혀 상관없는 것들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요, 만약 이 모든 게 사실은 하나의 거대한 의식이 펼쳐내는 역동적인 춤 같은 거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철학의 핵심은 바로 모든 것이 스펜다. 다시 말해 진동이라는 개념이에요. 저 멀리 보이는 산, 그리고 바로 지금 여러분 손에 들려 있을지도 모르는 그 물컵까지도요. 이 모든 것이 바이라바라고 불리는 단 하나의 의식이 드러내는 모습이라는 거죠. 정말 엄청난 생각 아닌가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이런 추상적인 철학에서 시작해서 이걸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방법까지 쭉 한번 여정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인식의 혁명에서 시작해서 궁극적으로는 우주적인 자아를 발견하는 것까지 그 모든 단계를 차근차근 함께 가보시죠. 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여정은요, 그냥 머리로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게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인식의 혁명에 대한 초대장입니다. 이 온 우주를 하나의 거대한 의식이 벌이는 신성한 놀이, 즉 크리다로 바라보는 세상을 보는 눈 자체를 완전히 바꾸는 거죠.
그렇다면 이 거대한 의식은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이제 그 핵심 엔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시바와 샥티, 이 둘의 이야기인데요. 이 둘은 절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예요. 비유하자면 불과 그 불이 가진 타오르는 힘 자체처럼요. 하나가 없으면 다른 하나도 의미가 없죠.
여기 보시면 프라카샤, 즉 시바는 순수한 빛, 그냥 나는 존재한다는 그 자체의 고요한 앎을 뜻해요. 정적인 상태죠. 반면에 비마르샤, 샥티는 그 빛을 대비추는 거울과 같아요. 나는 누구지? 라고 물으면서 스스로를 알아차리는 역동적인 힘입니다. 그러니까 빛이 아무리 밝아도 거울이 없으면 자기를 볼 수 없고 거울이 있어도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비출 수 없겠죠? 바로 그런 관계입니다.
좋아요. 그럼 이 형태 없는 순수한 의식이 어떻게 우리가 만지고 느끼는 이 구체적인 현실 세계로 나타나는 걸까요? 그 비밀을 풀어줄 5단계 과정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한번 상상해보세요. 모든 것의 시작은 delight, 즉 순수한 기쁨 그 자체입니다. 어떤 필요 때문이 아니라 그냥 즐거워서 시작하는 거죠. 이 순수한 기쁨이 무언가 하나를 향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할 때 그게 바로 열망이에요. 그리고 이 열망이 이거다 하고 구체적인 방향을 잡으면 그게 의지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까에 대한 명확한 설계도, 즉 지식이 생겨나고 마침내 외부 세계에 짠 하고 나타나는 행동으로 이어지는 거죠. 순수한 기쁨에서 구체적인 행동까지 이게 다 하나의 흐름이라는 겁니다. 놀랍지 않나요?
이제 어쩌면 이 철학에서 가장 파격적이고 또 가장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는 통찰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바로 우리가 생명 없다고 생각하는 저 돌멩이나 흙 같은 것들 안에 숨겨진 의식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소만한다 라는 철학자의 관점은 정말 충격적일 정도로 명확해요. 저기 저 평범한 물단지 있잖아요. 그게 거기에 있는 게 어떤 외부적인 힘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신성한 의식, 즉 시바가 나는 지금부터 물단지로 존재하겠다는 자신의 의지를 행사하고 있는 결과라는 거죠. 모든 사물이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쵸. 바로 그 질문이 나오죠. 아니, 잠깐만요. 물단지가 신성하다면 왜 걔는 왕처럼 나라를 다스리지는 못하는 거죠? 아마 다들 지금 똑같은 생각하고 계실 거예요. 맞습니다. 모든 게 똑같이 신성하다면 왜 역할은 이렇게 다를까요?
거기에 대한 대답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바로 영역의 제한이라는 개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모든 존재는 본질적으로는 똑같이 신성한데 각자 다른 역할을 하기로 스스로 선택했다는 겁니다. 일종의 게임 규칙 같은 거죠. 물단지는 물을 담는 역할을, 왕은 다스리는 역할을 하기로 스스로 정한 규칙 안에서 플레이하고 있다는 거예요. 외부에서 주어진 한계가 아니라 신성한 놀이의 일부라는 거죠.
자, 생각해보세요. 생명 없는 흙 단지조차 신성한 의지의 표현을 하면 지금 이 순간 숨쉬고 생각하는 우리 안의 그 의식은 얼마나 더 생생하고 강력할까요? 이제 머리로만 이해하던 걸 우리 몸과 마음으로 직접 경험해 볼 시간입니다. 이 놀라운 철학을 이론이 아닌 실제 체험으로 가져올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고대의 지혜가 담긴 비갸나 바이라바 탄트라라는 텍스트가 있어요. 이게 아주 실용적인 안내서인데 여기서 뭘 알려주냐면요. 끊임없이 분별하고 판단하는 우리 생각, 즉 비칼파가 잠시 멈추는 그 고요한 중심을 찾는 네 가지 열쇠를 제시합니다. 이 방법들은 마치 다른 차원의 세계로 들어가는 비밀의 문과 같아요.
첫 번째 열쇠는 바로 우리의 호흡입니다. 지금 한번 해보셔도 좋아요. 숨을 가득 들이마신 다음에 아주 잠깐 멈추는 그 순간, 그리고 숨을 완전히 내쉰 다음에 또다시 잠깐 멈추는 그 순간, 바로 그 찰나의 고요함에 모든 의식을 집중해 보세요. 그 짧은 틈이 시끄러운 생각을 넘어서 본래의 평온함으로 들어가는 입구예요.
두 번째 열쇠는 공간에 주목하는 겁니다. 책상 위에 컵이랑 책이 있다면 컵이나 책을 보지 마시고 그 둘 사이에 아무것도 없는 공간을 한번 멍하니 바라보세요. 신기하게도 형태에 대한 집착이 스르르 사라지면서 그 모든 것의 바탕이 되는 순수한 의식, 즉 바이라바를 느끼게 될 겁니다.
세 번째는 감정의 정점을 붙잡는 거예요. 정말 너무 기뻐서 어쩔 줄 모르는 순간, 혹은 너무 슬퍼서 넋이 나간 순간, 심지어 에치! 하고 재채기가 터져나오는 바로 그 찰나. 그런 순간에는 생각이란 게 끼어들 틈이 아예 없잖아요? 바로 그 지점이 어떤 꾸밈도 없는 우리 본래의 모습을 날 것 그대로 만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열쇠는 마음을 텅 빈 그릇처럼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이건 좋고 저건 나쁘고 그런 판단을 다 내려놓고 그냥 텅 빈 그릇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릇을 채우던 시끄러운 내용물, 즉 생각들이 사라지고 나면 마침내 그릇 그 자체, 순수한 의식만이 남아서 빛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이 모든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이 앎이 우리 삶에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결국 이 모든 여정은요, 우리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제대로 깨닫는 과정입니다. 나라는 이 작은 생각의 감옥에서 벗어나서 이 온 우주를 내 몸처럼 느끼는 거대한 우주적 자아, 바로 바이라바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근원으로의 회귀이고 잃어버렸던 중심으로의 복귀입니다. 기억하세요. 바이라바는 우리가 힘들게 도달해야 할 저 멀리 있는 목표가 아닙니다. 내면의 소음이 잠시 멈출 때 원래부터 항상 그 자리에 있었던 당신의 진짜 모습, 가장 근본적인 실지예요. 자, 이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보세요. 당신의 과거와 미래, 당신의 안과 밖이 마침내 하나로 만나는 그 고요한 중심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그곳으로 걸어 들어갈 시간입니다.